반갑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대림절 기간 우리는 무엇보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이야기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동시에 그 속에는 매우 중요한 신학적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구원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하나님, 그리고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이 땅에 보냄받은 자로 오신 예수님의 관계에서 진정한 선교란 무엇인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교를 뜻하는 영어 미션은 보내다 혹은 파견하다라는 뜻의 라틴어 단어 missio에서 온 단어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하나님, 즉 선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증언합니다. 하나님은 창조 세계를 보존하시고 섭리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당신이 택하신 사람들을 보내십니다. 아담과 하와를 비롯해서 노아, 아브라함, 모세, 사사, 선지자, 사도들, 그 외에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 사실 모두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정점에 바로 예수님이 계십니다. 더 나아가서 이 땅의 모든 교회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보내신 자로서의 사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한국교회 처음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적 의미를 넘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떻게 일하시는지, 오늘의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회복해야 하는 신앙의 본질은 무엇인지 매우 중요한 선교적 통찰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나누는 말씀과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믿음의 지평이 더욱 넓어지고 깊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종교와 철학의 도시 아테네에 들어간 바울은 그곳 사람들이 섬기는 많은 신들 가운데 이름 없는 신의 눈길이 갔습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태양신, 달의 신, 바다의 신, 대지의 신, 우레의 신, 바람의 신, 심지어 포도주의 신에 이르기까지 기능별로 다양한 신들을 섬기면서도 행여나 빠진 영역이 있을까 우려하여 방어장치로 익명의 신을 위한 제단을 설치했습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만신전에 여러 신들의 제단을 돌아 마지막으로 익명의 신 제단에 향을 피운 후에야 안심하고 신전을 나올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아테네 사람들이 궁극적으로 의지하면서도 두려워하는 바로 이 이름 없는 신의 정체를 밝혀주는 것으로 선교의 사명을 삼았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기독교 복음이 처음 들어왔을 때 이와 같은 방식으로 기독교를 이해하고 받아들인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늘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 장로교회 초대 목사이자 일제강점기 한국교회를 대표했던 인물 가운데 한 사람인 길선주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길선주 목사님은 기독교인이 되기 전 도교에 심취해서 오랜 기간 선도 수행에 전념하였습니다. 수시로 몸이 진동하고 옥피리 소리와 총소리가 들리는 강령 체험을 하고 초인적인 능력을 발휘해서 주변 사람으로부터 도사라고 불렸던 사람입니다. 웬만한 시내는 건너뛰었고 통나무 목침도 한 주먹에 까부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따르는 제자도 많았습니다. 그 무렵 선교사와 조선인 전도자들이 평양에 들어와 본격적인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였는데, 도교를 비롯한 동양 종교에 자부심을 갖고 있었던 길선주가 이를 배척했던 것은 당연했습니다. 그는 새 종교를 알아오라며 제자 김종섭을 선교사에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몇 달 후 김종섭이 기독교인이 되어 돌아와서는 오히려 길선주에게 전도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김종섭은 교회 신문인 그리스도 신문과 전도책자 이선생전, 장원량 우상론, 천로역정 등을 길선주에게 갖다 주면서 읽어보라고 하였습니다. 이 책들을 읽으면서 길선주는 예수교에 대해 닫혔던 마음이 조금씩 열리게 됩니다. 바뀐 김종섭의 태도를 보고 어쩌면 예수교가 참 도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20년 넘게 신봉해온 선도를 버리고 새 종교로 옮겨가기엔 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김종섭은 고민하는 길선주에게 기도해보라고 했습니다. 길선주는 자신이 섬기고 있던 삼령신군에게 기도했습니다. 현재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예수도가 참도인지 거짓도인지 알려주옵소서. 그러나 응답은 없었습니다. 김종섭이 다시 찾아와 길선주와 이야기합니다. 삼령신군께 기도하니 어떻습니까? 번민만 더할 뿐입니다. 그럼 이번엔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해 보시지요. 어찌 인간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아버지란 칭호는 빼고 그저 상제님이라 부르며 기도해보면 어떻습니까? 삼령신군에서 상제로 바꾸어 기도한 지 사흘째 되는 날, 기도하던 중에 옥피리 소리와 총소리가 방 안에 진동하고 공중에서 길선주야 하는 소리가 세 번 들렸습니다. 그 순간 길선주는 자신도 모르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를 살려주소서 하고 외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방성대곡 회개의 기도가 터져 나왔습니다. 예수교인 길선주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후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예수의 도를 전하는 전도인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인물은 일제강점기 함경도 일대에서 전설적인 전도인으로 활약한 조사 김계안이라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본래 불교 승려였습니다. 가난 때문에 일찍이 출가하여 승려가 되었는데 그는 절 생활보다는 찾아다니며 수도하는 것을 즐겨하였습니다. 한 번은 백두산으로 들어가 백일 기도를 마치고 하산하는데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고 번개와 벼락이 치면서 비가 쏟아졌습니다. 그는 내가 기도를 잘못 드렸나? 하늘이 노한 것은 아닌가? 하는 두려운 마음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불경을 소리내어 외우고 바랑 속에 불상을 꺼내 잡아도 불안한 마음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이래도 저래도 달리 방도가 없으니 불경을 외우며 비탈길을 내려왔습니다. 그러던 중 빗길에 미끄러져서 넘어졌는데 그 순간 자기도 모르게 아이쿠 하나님 하는 소리가 튀어나왔습니다. 순간 그는 생각하게 됩니다. 아니, 왜 내 입에서 하나님이 나오지? 불교 승려인 내가 부처님이나 미륵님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건 아닌가? 그런데도 하나님이란 말이 나오는 걸 보면 혹시 마음 깊은 곳에 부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는 것 아닌가? 절로 돌아온 그는 불경 읽을 생각은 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참도는 없는가 하는 고민에 빠져들게 됩니다. 자신이 몸담고 있는 불교도 그렇고 유교나 선도, 무교도 참도에는 못 미치는 것 같았습니다. 이처럼 고민하다가 얼마 전 들어온 예수교란 종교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더라는 동료 승려의 말을 듣고 김계환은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마침 성진읍에서 멀지 않은 예동이라는 곳에 교회가 있어서 거기서 예수교를 믿는 교인들을 만났고 교인들의 소개로 성진읍에 와 있던 캐나다 선교사 그리어슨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읽는 성경도 읽게 되는데 놀라운 것은 성경이 승려들조차 이해할 수 없는 한문투성이 불경과는 판이하게 달랐다는 사실입니다. 아녀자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한글 성경은 읽으면 읽을수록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선교사와 교인들의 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평안과 기쁨이 부러웠고 곧 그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백두산 하산길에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왔던 바로 그 하나님이었습니다. 길선주 목사님은 그가 믿던 삼령신군이 풀 수 없었던 의혹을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야 풀 수 있었고, 조사 김계환은 불상을 손에 들고도 떨칠 수 없었던 불안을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예수님이 아닌 다른 신에게 구원이 있다거나 우리 고유의 민족 종교나 타종교의 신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같다는 종교 다원주의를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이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선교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납니다. 즉, 선교하는 선교의 주체가 교회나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말씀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하시는 선교에 동참함으로 진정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믿을 때 우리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예수님의 지상명령 앞에서 편협한 사고나 선입견을 버리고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지혜와 방법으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 땅에 선교하신 하나님으로 역사하셨고 오늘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선교에 우리 모두 믿음으로 동참할 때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